세 개 필지의 커뮤니티는 공통적으로 3040 세대의 실수요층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한 설계를 구현했는데요. 블록에 따라 스터디 카페, 작은 도서관, 맘앤키즈 카페, 실내 놀이터, 북카페 구축해 자녀 학습과 놀이 공간을 운영하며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를 통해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켰습니다. 추가적으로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를 도입해 웰니스를 맞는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했습니다. 해링턴플레이스 풍무 아파트는요, 스케일만큼이나 유니트도 전용 59제곱미터, 74제곱미터, 84제곱미터 다채롭게 겸비할 수 있는데요. 각각 세 가지 타입별로 구분하여 적정한 세대비를 배분하며 콤팩트한 평수를 골라 공용관리비 부담을 낮추거나 환금성을 고려해 국민평형을 선택지로 결정하기에 좋습니다. 대중적인 인기를 견인한 84 평수는요, A 평면도는 4bay 판상형을 채택했습니다. 현관 창고와 대형 부부의 안방의 드레스룸, 복도 팬트리가 탄탄한 수납존을 형성했고요. 디귿자형 주방은 거실과의 맞동품이 원활해 쾌적한 부분도 손색이 없죠. 사뭇 다른 B타입은요, two bay 타워형 평면도를 채택했는데요. 침실 측면에 파우더장과 드레스룸을 배치해 욕실과 출퇴근 동선이 씌워졌으며 특히 공용 스페이스에 나오는 LDK 동선과 주방과 대면형 다이닝을 마주해 가족 단위로 휴식 공간을 갖기에도 더할 나위 없다고 생각합니다. 주거 트렌드에 발맞춰